안 될, 안 될 것 같은데.
어, 그래도 일산 딸피 좋은데? 나쁘지 않아, 이제.
이산, 이산, 이산.
시야죠. 아, 오케이.
죽었어. 넌 이미 죽었어.
뭐야?
어?
그냥 갖다 버리네.
아, 그냥 오게 할 걸 그냥.
너무 좋은데?
다이아는 솔직히 모르겠고 진 빅토르.
아, 아, 나 분야꿀. 아, 새끼. 마음에 안 들어.
빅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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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토르.
잡았어 잡았어.
하고 진, 하고 진, 하고 진.
나이스.
나이스.
여기까지.
딱, 딱 이거야.
예, 이거야.
나이스.
아. 리산 노궁, 리산 노궁.
너 어디 갔어?
모르나 그거
예.
오케이, 오케이.
그거 깡깡 만들고 있지 말고 요거 부숴.
예?
궁 있네?
어,
금방적이네.
어, 아.
죽여줘, 나.
평타 딱, 딱, 딱,
어
나이스.
딱.
와.
<laughs> 굿.
이야.
아니 오른 이 새끼 저거 무기 만들어주고 있네.
펜타.
씨.
땅, 땅, 땅.
아니 중요한데 그때는 아니.
진짜 <laughs> 여유 지리네.